153조 엔, 이 천문학적인 돈이 한 사람에게 보상으로 지급됩니다. 그런데 같은 시각, 일본의 한 거대 기업은 현금 확보를 위해 본사 건물을 팔고 2만 명을 해고하는 절박한 상황에 놓였습니다. 이 극과 극의 현실, 우리는 어떻게 공감하고 미래를 준비해야 할까요? 지금부터 일본 국민들이 구글 트렌드 경제 분야에서 가장 많이 검색한 실시간 인기 키워드 뉴스를 통해 이 상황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일본의 상징과도 같은 닛산 자동차의 소식입니다. 닛산은 판매 부진을 이기지 못하고 2028년까지 전 세계 7개 공장을 줄이고 전체 직원의 15%인 2만 명을 감축하는 고강도 구조조정을 진행 중입니다. 심지어 요코하마 본사 건물을 970억 엔에 매각하고 20년 동안 임차료를 내며 사용하는 현금이 절실한 상황입니다. 전통 산업이 전기차와 자율주행이라는 격변기 속에서 생존을 위해 얼마나 고통받고 있는지 보여주는 단면입니다. 이와 극명하게 대비되는 소식은 미국에서 전해졌습니다. 테슬라 주주총회에서 일론머스크 최고 경영자에게 무려 153조 엔 규모의 거액 보상안이 승인되었습니다. 이는 미국 상장 기업 경영자로서 역대 최고액입니다. 닛산의 2만 명 감축과 머스크의 153조 엔 보상. 이 엄청난 격차는 혁신을 주도하는 소수기업과 전통산업 간의 부의 편중 문제를 다시 한번 생각하게 합니다. 한편 도쿄 시민들의 일상과 직결된 소식도 있습니다. 세이부신주쿠선 지하화 공사가 7년이나 늦춰져 2033년경에야 완료될 예정입니다. 일본 전체 교통체증으로 인한 경제 손실이 12조 엔에 달하는 만큼 인프라 지연은 시민들의 불편을 장기화시키고 경제 효율성을 떨어뜨립니다. 하지만 희망적인 소식도 있습니다. 야마토운수가 11월 10일부터 추가 요금 550엔으로 인근 광역자치단체까지 당일 배송 서비스를 시작합니다. 어려운 경제 속에서도 소비자의 니즈를 충족시키고 생활의 질을 높이려는 이러한 물류 혁신이야말로 일본 경제의 저력을 보여주는 부분입니다. 일본은 지금 위기와 혁신이 교차하는 중요한 시점에 서 있습니다. 우리는 대기업의 고통과 혁신의 보상, 그리고 일상 속 불편 해소를 위한 노력을 모두 공감하며 균형 잡힌 미래를 준비해야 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블로그를 확인해 주세요. 다음 소식으로 만나요. 감사합니다.